선조 사람은 무한한 수명 속에서 고통받고 있어. 검은 운무는 심어를 감추고 무명에 얽혀 몸은 마각에 빠져버리지. 삼척 칼날을 쥐고도 신마를 억누를 수 없다니. 난 검을 마음으로 삼아 나를 베어내겠어. 웃기지도 않는군. 검 앞에선 초계일 뿐. 하, 아무리 지우려 해도 과거는 항상 눈과 함께 불어오지.
넌 아무런 힘도 없어. 과거의 원한을 만회할 수 없지.
이 달빛에 만물을 비추리! 하늘의 별을 벨 때까지 끝없이 검을 휘두르겠노라. 이 맹세만큼은 결코 잊지 않겠어.